하양수 딜만 잘라줘요.
네.
여기 처음에 하양수 보초까지 밀어줄 수 있어.
이거 사제 침묵 하양수 주자.
내가 봐.
직진으로 갈 거지?
네, 오케이.
맞불.
아니 그냥 쭉 직진할 거야. 직진 직진 뛰어.
광폭 먹고 와야지.
법사 가서 광폭 먹고 와요.
가는 중.
다 죽는 거 아니야?
가다가 잘리는 거 아니야? 나 잘릴까봐.
깃발 깔어, 깃발 깔고.
네, 열두 시야, 열두 시야. 꺾어서.
이파 내가 깔어. 이파
아니야, 세터야.
네.
먹었고.
신기 땡겨서 고피 준다. 아, 고피 씻었어.
이거 씨발 양구 존나 깔 거야 이거.
나 강타 중.
이제 역방 나올 거야.
헤드 갈게, 헤드 갈게.
무르모 동결.
나 이거 끝나고 바로 저거 할 거야. 화신 할 거야.
자연의 군대.
나경기.
보숙.
보숙이 아니네.
뭐 가고 있어? 빨리 가.
유추까지 와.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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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헵트 비습. 다시 비습.
신기동결 신기동결.
두루 보축.
보충 나온 거야.
신기 해봐줄게.
아, 신기 갈 거야.
하양수 풀쿨. 하양수 풀쿨.
자연의 경계.
하양수 풀쿨.
오케이.
나 주점 나왔어.
하양수 목줄.
무적 해제했어.
네.
위험 위험.
나 비습 나 비습.
위험해 위험해.
어우 씨.
신기야, 신기야, 신기야.
가는 중. 신기 가는 중.
신기 유추 내려가.
자연의 군대.
네.
유경.
나 이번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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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영절.
고어.
와, 버리고 버리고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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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아, 이거 죽는다.
깃 끌고 째.
구속의 사격. 구속의 사격.
무적 쓴 거야 못 쓴 거야?
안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두루 유경.
아니, 그니까 그냥 무적 먹으라니까 그냥 클릭할 때. 저 세 번까지.
자연의 군대.
일단 해요.
우리.
막 지금 얘기하지 말고.
이십오 초.
십 점
부활 갈렸어.
아, 제발 나.
괜찮아 괜찮아.
나 뛰고 있어 나 뛰고 있어.
아, 내가 공 놓겠다. 아이.
캐리언님 살 수 있어요?
뛰지 마 뛰지 마. 잠깐만 너 너 나가지 마. 지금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나 보고 있어.
우리 여기 부활하는 사람 많으니까 같이 가요.
캐리언님 살아요, 못 살아요?
아니야 캐리건 죽어.
따라 나 그냥 줄게 이거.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 여기 보여야 돼.
끝났어.
여섯 시에서 만날까?
열두 시로 만나야 되지 않을까?
아, 열두 시 애들 있잖아 벌써. 애들 자리 잡았잖아.
근데 이거 그러니까 안 끊기기만 만나면 돼.
아, 나, 나 죽는다 이거 죽는다.
어 씨발 이거 해.
나 그냥 공.
됐어. 살리지 마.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갈게.
반대에서 부활할.
아, 나 이거 잘리나?
큐티슈랑 유황 갖다 죽일
나 실명.
열두 시로 만나자.
우리까지.
아, 안 돼.
하영수 잡자 이거. 하영수 잡자 이거.
회도 죽지 마. 회도 죽지 마. 회도 째 그냥 회도 째.
아, 나, 나 힐 다가 그냥 눈치가 짤게.
째째째째째 그냥 나와 나와.
우리 우리 가고 있어.
살릴 수 있어.
우리 가자.
열두 시로
열두 시로 와 열두 시로 와 제발.
살릴 수 있으면 살아봐.
아, 살린다.
영절 먹어.
됐어 됐어 됐어.
유경.
무르모가 여기 무르모가.
유령 가면.
이거 좋아 이번에 좋아.
구속의 사격.
괜찮아.
녹사격.
무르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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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르모가.
사제 희축.
사제 침묵 사제 아 신기 침묵.
신기 급가까지 넣어놨어.
신기했어.
무르모 안 죽니?
자연의 경계.
여기요.
해프 동결.
나 풀고 거야.
부르면 안 되면 버려.
헤트 자리 못
유경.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깃든 애들 깃든 애들 깃든 애들.
나
주점 나왔어.
깃든 애들
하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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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양수.
법사 뭐야?
위험의 외침.
법사
위협 중, 위협 중.
잡았어 하영수 잡았어 하영수 잡았어.
이거 저감 간다, 저감 간다, 이거 저감 갈 거다, 이거 저감 갈 거다, 저감 갈 거다. 둘, 셋, 비습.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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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전사도 까 그대로.
다시 비습.
죽었어.
이거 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양콩 갈게,
양콩 가. 이거 힐러
얘네 이거 여기서 죽어서 부활 아마 갈렸을 거야. 흑마 가는 중.
흑마 급가.
도망가는 거 이거 잡아야 돼.
좀 빨리 들자. 좀 빨리 들어 그냥.
빨리 들자 빨리 들자.
센터에 먹미 있어.
나 파란 공 파란 공 들어갈게. 파란 공 파란 공 들어갈게.
먼 거부터 제발 먼 거부터 좀.
파란 공 들어갈게.
아 이거 법사 들어야 돼.
이거 여섯 시, 아 이거 나인, 아 나인데 신기인데, 아 헤드인데 보이나?
사고 할 거야 이거? 사고 할 거야?
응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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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녹색 공 들게.
이거 일곱 시 거 좀 빨리 들어봐.
얘네 갈린 거 갈린 거.
얘네 다섯 시하고 일곱 시 따로따로 나뉘었거든요. 다섯 시.
갈렸거든. 한쪽으로 가.
잡아야 돼 이제.
지금 시우 쪽으로 따라갈 거야. 시우 쪽으로 따라갈 거야 저거. 잡아먹으러.
음.
반대로 돌아. 돌아 덮어 덮어.
아홉 시 쪽으로.
덮어 덮어 덮어.
이거 버퍼 좀 다시.
반대쪽으로도 가줘야 돼.
법사 절쳐놓고.
어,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법사 덮어 법사.
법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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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가.
법사랑 헵트.
목수. 비습.
강타.
나 강타.
헵트 스턴 헵트 스턴.
헵트가 헵트가.
좀 지워줘.
둘 극장이야. 반 방극가 들어가. 방극가 방극가.
동결 동결 동결.
아 이거 나 못 살리나?
헵트 잡았어.
힐러가 나밖에 없어.
나 죽어 이거 도조한테 죽었어 뒤통수 잘려서.
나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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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
얼방.
알방 나왔고.
이거 빠.
잡았어? 뭘?
오수.
하지 말걸. 저기서 많이 부활했네.
못 잡았으면 이득 본 게 없어.
잡았어.
아오.
하나 잡았어. 헵트 잡았어.
아 하나 잡았으면 이득이 아니지.
나와야 돼.
위협의 외침.
위협 중.
우리 한시 부활이에요.
아
기사 죽을 끝. 기사 죽어 이번에.
죽어 빨리.
도적 급가 넣어놓고.
빨리 죽으라고 빨리 죽으라고.
안 죽여. 죽였어 죽였어 죽었어.
캐리건 도망칠 수 있어요?
안돼 안돼.
아, 못 나올
나 이거 시간 끌어볼게 반대쪽으로.
제주.
세시 쪽 올 수 있는 사람 세시 쪽 와요.
이거 깃 들고 그냥 나와. 어.
아, 저거 놀 수 있는 사람 있나?
깃 들고 나와. 전투 깃 들고 나와 이거.
네, 뒤에 틀 깔았어요.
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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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래 나오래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어 저거
하영수 절쳐놨어. 하영수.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판단하지 말고.
이거 중량 내가 잡고 있어. 아, 죽어 나 이거 절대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우리
야 이거 밀자 밀자 들어오는 거 밀자.
그러면 힐러 둘이 온다 힐러 둘이.
신기가 신기가 신기가.
기사 라스카 목졸.
놀게 공 놀게요.
네.
비습.
기사 극장. 기사
나 풀 볼까 매직 풀 볼까 이거 매직 풀.
다 있다 여기.
기사 저축.
고왕 나왔어.
칼폭.
우리 바꿔 때릴 중 서해 한방.
대직결 투사의
저기 안
수온.
신기 잡아.
다시 비습. 오니 빠꾸 비습.
잡을 수 있어.
절.
아 영절.
유경.
다시 비습. 막비습까지 들어가. 막비습. 딜해 딜.
잡았어.
안으로 들어가자.
신기 가 신기 잡을 준비.
아니 기수가 돼. 금바롱.
아니야 캐스터가 마무리할게.
금바롱.
밀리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제 가는 중. 사제 가는 중. 사제 가는 중.
어격.
이제 마, 반스턴.
금바롱 잡았어.
금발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아직 안 잡혔어.
무릎 잡았어. 무릎 잡았어.
금바롱 무적.
해제 무적 해제.
금발은 목졸.
해제했어.
나 서고주.
뒤에 먹미 보이냐? 뒤에 먹미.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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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쭉가 쭉가.
저기 열두 시에 기수 하나 있다. 열두 시에 열두 시에.
추가 밑으로 돈다.
난 저거 암살하러 가.
밑으로 와줘.
어, 사제 갈게 사제 들어.
돌아 돌아. 얘네 반대 부활이야. 돌아 돌아.
도법 도법 우리도 못 들어야 돼.
양 잡을 거야.
이거 도적 절칠 수 있어. 도적 오케이.
열두 시 공 열두 시 쪽에 둘이야.
도적 비습.
열두 시 쪽에 회드.
다시 비습까지 들어가.
아, 오케이, 내가 갈 거야.
이거 보다.
예.
야탈 나왔어.
도적 죽였어.
한기님 그쪽에 있거든.
하양소 하양소.
네, 네, 네.
하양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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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뒤로 따라가는 중.
목줄.
혼자야, 혼자, 혼자.
비스.
저거 혼자야. 저거
우리 우리 집중해. 이거 너무 갈렸어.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우리.
아니 아니 나눠 잡는 거였어. 나눠 잡는 거였어. 아,
오조 죽었어. 오조 죽였어.
꼬 꼬.
아, 나 십육 킬까지 껍질까지 다 준 거야. 껍질까지 다 준 거야. 화신까지 갈게. 화신까지 한 번만 더.
죽겠다.
오케이 저거 우리가
오케이, 우리가 잡을 수 있어. 우리가 잡을 수 있어. 우리가 잡을 수 있어. 우리가 잡을 수 있어.
법사 우리가 죽일게.
헵트 헵트 자르고 있어.
목줄.
멍미 온다 멍미 온다 멍미 온다.
해봐 풀.
법사 죽였고.
예, 법사 죽였고.
나 살려.
금바롱만 깃들었어.
네.
금바롱 다섯 시.
살려야 돼.
여긴 신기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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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신기 잡아. 신기
충파 있어. 충파 있어. 충파 있어.
충파 없어 충파 없어.
위험의 외침.
위협증.
칼포.
뒤쪽 흑마가 뒤에 흑마가 뒤에.
신기 까는 중. 신기 까는 중.
뒤에
사제 급장.
뒤에 흑마 봐달래.
무적도 없어. 무적도 없어.
기사 유경.
씨가 도망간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점수 빨리. 다 말해.
저 무덤
계속 말해.
나 아니 아니야 저 버리자.
나왔어.
헵트 헵트가.
무르모 잡았어.
어.
무르모 잡았어. 무르모 잡았어.
두루 급장이야. 이거 헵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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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헵트 급가. 연막.
아파 아파 이번에 아파.
충격파.
아파 아파 아파.
조도 풀고.
상자 위험해.
음.
두루이축.
신기 지배할게.
오숙.
저 도적 혼자 가서 흑마 죽여봐.
응.
기사 자축. 오숙.
전사 와봐. 좀 추가.
뿌리 중.
나 이거
전사 잡았어. 전사 마약 쳤어. 전사 마약 쳤어.
됐어 됐어. 우리 괜찮거든.
흑마 딜 잘해놓은 거.
괜찮거든.
신기 잡자.
얘 봉화 터지고.
영혼 불사르기.
이번에 기 이번에 다 잡아. 다
흑마 잡았어. 흑마 잡았어. 흑마 잡았어.
깃들어 이제 전투 가서 뒤에 깃들어.
해봐. 해봐.
기사 극장.
무적 갈 거야 얘네 거는. 아니 아니 우리 우리가 일단 이겼어. 이겼어.
먹미 잡았어. 먹미 잡았어. 먹미 잡았어.
헵트 급가까지.
힐 해놨어. 센터 봐봐. 센터 봐봐. 딜러 센터 봐봐.
치유 깃들어.
어 붙들었어.
이거 한 명만 센터.
봐봐. 도장사 여기.
헵트 비습.
따라가 안 따라갈 거야.
따라가 쪽에 해지 쪽에.
안 따라갈 거야.
이거 이거 하양수 잡아봐 센터에 그러면.
열한 시 들어 열한 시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일곱 시에. 아 다섯 시 다섯 시에 법사.
아 내가 듣게.
무조건 들어야 돼. 듣기가 아니라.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안 따라갈 거면은 와 와 센터 봐.
미들 내려와 미들 내려와. 우리 죽더라도 벌려 벌려 벌려. 이번에 점수 좀 따라와야 돼.
깃발
근데 전투 많이 그거 갈렸거든 저거.
얘네 아래쪽 부활이야.
아래쪽 부활.
연막 있나,
열두 시 쪽으로 준비하자.
나 연막 없어. 연막 없어.
유경.
열두 시 쪽에 자리 잡아. 열두 시 쪽으로 해서
깃발 깔았어.
한기님 한기님 쟤네 공 들어오면 저거 혼자 가서 죽여.
깔았어.
응, 오케이 오케이.
아홉 시 쪽으로 돌 거야.
하나 절치고.
어 이파기빨 법사 깔아.
긴 내려. 긴 내릴 수 있는 사람
나 절, 나 절, 나 절.
내려야 돼. 지금 내려야 돼. 지금 내려야 돼. 아예 전략.
올라 올라 올라오라고 올라오라고 올라오라고.
저가
났어.
내려갈게 내려갈게.
올라와 올라와.
법사 극장.
칼포 칼포 칼포.
법사 내려온다. 법사 내려온다.
나 주전 났어.
올라와 올라와.
법사 유경.
제발.
법사 껍.
법사 죽였어. 법사 죽였어. 법사 죽였어.
도망가봐 뒤로.
어질 걸려서 어질. 입장이 없었어.
신주.
도적 빠진 거.
하양수 하양수
갈수
하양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빠졌고. 시야 계속 꺾어. 계속 빠져. 계속 빠져. 뒤도 보지 마.
계속 빠져. 시야 꺾어. 시야 꺾어.
도적 가면서 빼는 중.
싫어 나랑 갈렸다.
제집결.
한기 어디 가지?
너 태강
나 반대편으로. 반대편으로.
시야 계속 꺾어.
한기 어디 가?
계속 꺾어.
만나러 가잖아 지금.
살 수 있잖아 나머지.
응응응.
재집결 끝.
계속 피바.
네.
아홉 시 시오 부활했고 아홉 시
나 지식 기사 지식.
나 쫓아가는 중.
우리 헤드 아파. 우리 헤드 아파.
도적 급 어.
충격파.
충파 중.
법사도 지금 부활이야. 저
아, 미안, 미안, 미안.
질주.
무적 먹었어.
야 충파 있어 충파 있어 충파 있어.
관문타 관문타 관문타.
다 맞춰 다 맞춰 위험.
충격파 있어 충격파 있어.
다 부활했는데 지금.
지금 안 돼. 나
나도 가는 중. 죽지 마 제발.
빨리 깔았어.
평온 주고 있어. 평온 올리고 있어.
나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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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스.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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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나가 못 나가.
질주.
연막이.
됐다 됐어 됐어. 킵 들어 킵 들 거야 그냥.
적재.
나가 나가 나갈 거야.
광폭 먹어 광폭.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나머지만 살려볼게.
죽을 사람 왼쪽에서 죽어 그냥.
유경.
한기 저 들어봐 그냥.
한시 부활하게.
내가?
그냥 우리 한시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흑마님이 들은 거라. 오케이.
야, 다 스턴 줄게. 나 빠져봐. 다 스턴.
점수 이거 한 번에 역전할 수 있거든.
이거 일단
아, 나오라고 나.
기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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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 제발 나와. 들어오는 거 깔 거야 들어오는 거 깔 거야.
하양수 까는 중.
다 이쪽 발이야.
하양수 빠지면서.
시우 살려봐. 시우 살려.
살고 있어 살고 있어 살고 있어.
하양서 목 목졸.
속의 사격. 속의 사격.
죽는다 이거.
가 가.
충격파.
충파.
안돼 지우야.
한수.
살 수 있어?
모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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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름.
유경. 자연의 정열.
그럼 보여.
뭐야 햄 하나.
하양서 풀쿨이야 하양서 풀쿨이야 하양서 풀쿨 하양서 풀쿨 하양서 풀쿨.
한수 한수.
두루극장.
급장.
이거 살렸어.
자연의 군대.
하영 선방 하영 선방.
두루 보충.
보추.
잡았어.
잡았어.
해트 갈 수 있어? 해트 갈 수 있어?
해프 해봐.
극장.
들어 급장 나왔어 급장 나왔어. 그럼 비습 들어가. 비습에 연막 연막 연막. 아 연막인데. 오케이.
붙어 걸려 있어?
다시 비습.
끝.
양꾼이
두루
그냥 버리.
다시 비습.
신기하게 신기하게.
오케이. 조탱자 살려봐.
신기 목졸.
유경.
됐어 됐어. 거기서 싸울 수 있나?
영절.
영절.
아, 나 만화가 너무 없어.
기사 힐 자른 거.
저쪽 법사.
충격파.
나 어디야? 나 아파.
위험의 외침.
위협 중.
나
통 안 되고 전멸이다.
껍질 바로 아, 안 죽게.
빠져야 되네.
나 주지 마. 나, 나 말고 좀 살아야 돼.
유경.
법사가 들었어 이거.
빠지는 중 빠지는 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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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만화가 아예 없어.
저 깃든 새끼 못 잡.
죽었다.
깃든 새끼 하나?
아, 위협 위협 넣어놨어.
전투 까봐 전투 까봐.
법사 까는 중. 법사 까는 중. 법사 까는 중. 법사 까는 중.
어, 나 죽었어 법사 죽었어.
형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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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니 어, 어차피 죽어.
이거 어차피 다 못 살.
뒤에 위험해.
잘랐고.
이거 헤드 그냥 살게. 헤드 그냥 살게.
아 살아 살아.
살 사람
도적 도적 혼자 들어왔다. 도적 혼자 들어왔다.
우리 열두 시 뭉쳐야 돼.
우리 죽기 죽어.
나 어쩔 수 없어.
뭉쳐야 돼.
열두 시긴 한데.
삼공이야.
이거 그냥 튀어야 돼. 이거 이거
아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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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저 버려진 거 그냥 포크락이 버려야 된다니까요?
저 버려요. 법사 버려. 법사 버려. 법사 버려.
나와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이번에 다 뭉쳤어.
그냥 나와요. 못 살려 못 살려요.
뭉쳤어.
진짜 못 살려.
기사 왔어 기사 왔어 기사 왔어.
어 나 이거 위험한데. 무르모 들어온다. 혼자 들어온다.
한 못하는데 또.
부활 부활 부활
그냥 앉아야 돼. 그냥 앉아. 그냥 앉아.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다 모, 모여서 부활한다. 아홉 시 쪽. 아홉 시 쪽.
어, 깃발 좀 이번에 꼽아놔봐 제발.
나 이거 기사 이거 땡겨줘.
내가 내가 꽂을 거야.
기사 한 번만 땡겨줘.
잠깐만 나 멀어.
아 나 돌아 알았어 돌아 알았어 돌아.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그러면 안 급하면 풀템 하고 가자. 법하고.
법사 몇 이거 점수 이제 많이 벌어지거든. 법사 부활 몇이에요?
지금 일 초 부활.
법사하고 도비터 있죠.
도적 절러 도적 절쳐놨어. 도적 절쳐 도비터 있어.
도적 잡아. 도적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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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니야 나 돌아가려고 지금 일로 왔어 그냥.
다섯 개 그냥.
아 도 이거
버리고 가야 돼.
비스.
버리고 가야 돼.
유출 박았어.
구속의 사격.
이렇게 죽였어.
구속의 사격.
나 돌아와서 운이 받고 물었어.
이거 이번에 하고 사공 들을 수 있으면 빡세게 들어봐요.
얘는 완전 빠졌어.
쭉 따라가.
세 시 쪽에.
앞보고 따라가지 말고 반대로 돌아요. 반대로 돌아요. 반대로
얘네 아홉 시에 아홉 시. 아 세 시 세 시 세 시.
그리고 아 캐리어님 열두 시로 들어가자. 캐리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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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법사님 법사님.
법사도 열두 시로 가. 법사. 아, 아 법사 너무 너무
법사 열두 시.
유경.
힘든데?
아니야 나 캐리어 시야 보고 있어.
어 그거 이 일로 되려나?
유경.
돼 돼 돼.
어, 나 어디? 나 극장.
버텨 버텨 버텨. 가자.
원인 빠꾸 까는 중.
빙순이요.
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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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오케이.
죽였고.
주반.
조드.
하양서도 죽어. 분바로.
공을 들어.
빠꾸 이제
나
들어야 돼. 들러 나가야 돼.
기수들.
영혼 불사르기.
원인 빠꾸 자리 고피.
얘네 입장에서는 무리해서 들것 같은데.
어둠의 도약.
어.
에, 얘네
들어간 중.
생석.
우리가 먼저 들러야 되거든요. 이제 나와서 들 사람 들러 가야 돼. 들 사람 들러 가야 돼.
들어간 중. 기수 저거 누가 들었지? 저감이 들었네. 도적.
나 들었어.
이거 우리 일단 상품 들어 빨리 들어야 되거든. 상품 빨리 들어야 된다고.
죽기 죽였고.
내가 들게 파란 거. 뒤에서 신기 좀 잘라 저거 신기.
양꾼 잡아.
보라색 내가 들게 이거 어격 칠게요.
양꾼 이거 봐, 여기서 죽이지 마. 여기서 죽이지 마. 반대 부활시키게. 이거 죽선 땡길 수 있나?
아니면 이거 사제 잡으러 가도 돼. 사제 나인 데 있어. 그거 안 따라갈 거면 사제 있는 데로 와. 나인 데로 와봐.
저거 죽선 아 까비.
죽였고 지금 지금 죽었어.
이거 사제 여기 있다니까?
사제부터 잡아. 사제부터 잡아.
잡아 잡아. 나머지는 그냥 불피야.
신기 열두 시 쪽에 있다. 신기 열두 시. 아이고.
도적이 들고 째거든 지금.
사제 열두 시 사제 열두 시.
아 이거
나 가고 있어. 나 나 돌아서
딜러들이 없다. 딜러들이.
아니야 빨리
가고 있어. 가고
구원 나왔어. 구원 나왔어.
형이 노비터 있나 지금 빨리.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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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 빠질게요.
잡아
자, 뒤로 빠져.
한번 잡아볼까?
죽겠다 나 들어갔다가.
이거 이번에
무릎만 잡을 수 있나? 무릎만 잡으면 되는데.
저기 신기 지금 간다. 신기 지금 간다.
아 안 죽었네 안 죽었어.
난 도적 물었어. 도적 죽였어. 도적 죽였어. 도적 죽였어. 도적 죽였어.
들어.
살아봐 살아봐.
신기 절쳐놓고.
녹색공 녹색공 현경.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햇빛 오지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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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이거 죽선 죽으면 안 되는데.
녹색공 내려와.
여섯 시로 짤 준비. 여섯 시로
여섯 시로 짤 준비. 나갈 거야. 그냥 여섯 시에 만나 지금. 나 지금 나가. 지금부터 나가.
나 절. 아유 절이에요.
형이 들었네.
도도 왔어. 도도 왔어 센터에.
하영수 죽일까?
유경.
아니,
싸우지 말라고. 싸우지 말라고. 나오라고 그냥.
아니, 아, 왜, 왜 거기서 왜 거기서 유출받고 있어? 그냥 나와.
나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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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쭉쭉 나와 쭉쭉 나와 쭉쭉 나와.
이쪽으로 나와 그냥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그냥.
반대쪽에 법사 반대쪽에 법사.
모습 끝.
아, 하영수 풀쿨이야. 하영수 풀쿨이야.
소리구슬. 법사 급장.
보라색
나
어지?
주황색 공 들고 빠져. 들고 빠져.
여기까지.
아, 나 비스.
나한테 실 나한테 실면.
나 비스. 나 이거 죽는다.
깃들어 깃들어 그냥 깃들어. 전투하자.
깃들러가 다, 다 깃들러가 다 깃들러가. 아유 나 나가면 안 돼.
나갈 거야.
야탈륨 그쪽도 들 수 있어요? 빠질 수
아, 아니야 못 들어. 이거 못 죽어요 죽어요 저. 못 살, 못 살아 못 살아.
형 베이스 옮기자 우리 빨리 빨리. 지금 지금 옮겨야 돼 지금 옮겨야 돼. 아 좀 늦을 늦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님 들었어.
열한 시 한 시 뭘? 이거 내가 들어볼게요.
한시 한시 쪽으로 와. 한시 쪽으로 와봐.
열이다.
아, 안 됐다 안 됐다.
우리 여, 아홉 시 여섯 시 쪽으로 해서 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누구야? 아이니.
그냥 싸먹어. 나와 나와.
나가지 마.
그냥 들고 와.
나가지
시오 이쪽으로 나와.
형, 형, 형,
시오 이쪽으로 나와.
아, 가는 중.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저쪽 빡 나가 쭉쭉 나가 쭉쭉 나가. 캐리건 쪽 따라서 나가 쭉쭉 나가 그냥. 이번에 쟤네 삼기 boosting 하니까 이번에 그냥 안 뭉치고 열두 시 망사 그냥 박아야 돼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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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다 부활했어?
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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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와.
다 부활했어 일단 가.
미들 미들 내려갔어 미들 내려갔어.
아 이거
너 깃발 깃발 남은 거 다 꼽아.
양소 절쳐놨어. 하양소 절친 거야. 하양소 절친 거야.
여기 앞에 전사.
나 절 나 절 나 절 절.
신기만 봐줘. 신기만 전사 봐줘. 신기만 전사 봐줘.
아 오케이.
박어.
두루 이축. 영절.
영절.
사제 혼자. 아.
나 해제 좀.
어, 이거
얘네 공들로 벌써 나갔.
양꾼 가는 중 양꾼 가는 중
그냥 와 그냥 그냥 와.
아.
얘네 흑마 공들로 나갔다. 한 한시공 들로 나갔어. 흑마 한시공 들로 나갔다. 얘네 흑마 한시공 들로 나갔어요.
음.
견제해줄 만한.
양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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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우리 열한 시 공 나왔어. 열한 시 공 나왔어.
위에 올라갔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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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법사 죽였고.
내려와야 돼.
우리 파란색
드루도 드루도.
잡았어 도적 잡았어 진짜.
삼공
사기 들어야 돼. 사기 들어야 돼.
도적 잡았어 도적 잡았어. 나 도적 죽이고 죽.
아, 다 들었어.
아 이거 얘네 너무 잘 들어.
다 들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반반 반반이야.
쫓아가서 들어.
흑마 갈 수 있어. 흑마 갈 수 있어.
흑마 박았어. 박았어.
나 힐 좀 줘. 야탈 나 야탈 나 힐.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어. 전탄 나랑 같이 죽기 잡아.
싸먹을 수 있어.
신기 앞에 봐줘. 이거. 저거 잡으면
아,
이거 빨리 와서 잡아야 되거든.
헵트 잡을 수 있어. 헵트. 헵트 비습.
잡고 들면 돼. 잡고 내려와. 그리고.
파란색 대기해줘. 파란색 대기해줘. 파란색 대기해줘. 파란색 대기.
가운데 흑마 가운데 흑마 가운데 흑마.
리바만 하면 되거든. 리바랑 힐러들도 가야 돼요. 힐러들도. 예.
아 주점 나왔어?
두루 껍질.
헵트 못 잡나?
헵트 잡 까고 있어.
두루 자축.
지식계 경계 뭐 다 들어왔어.
전탄 살려야 돼.
아니 그냥 센터에 무적 끝나 이제.
심주.
보라색, 보라색 떨어져. 보라색 떨어져.
회오리까지.
아, 잠깐만.
제집
아, 분홍색 분홍색. 아,
주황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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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신발 죽었고.
나 무적 붙어요.
야수 탈주.
네.
헵트 물어봐.
헵트 급가 연마.
극장.
극장. 보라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바로 들어야 돼.
파란색 내가 들어 내가 들어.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이거 사공 들면 돼. 아니 사공 들고 살 돼.
아직 안 끝났어.
들어와줘 들어와줘. 도적 비습.
소멸.
도적 급장 소멸이야. 급장 소멸이야.
아이님 뒤에 조도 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어쩔 수 없어.
도적 도적 비습.
저강까지 저강까지.
전탄 리바.
파란색 누가 할 준비. 파란색하고
야타 살려야 돼 야타 살려야 돼.
머리 발에 뭐 뭐 뭐 뭐.
우리 죽으면
파란색 파란색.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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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십 초 남았어. 십 초 남았어.
한시 한시.
제주.
저 살려야 돼.
내려와 내려와.
끝나.
무적 줄게 무적 줄게.
급살.
네.
한경 주황색 들어야 돼.
내가 들려가고 있어. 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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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계속 째째째째째 여기서.
수만 살려와. 아무도 죽이면 안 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약간
나 탈탁해 탈탁해.
끝났어. 우리 왜 근데 첫 싸, 힘싸움에 지지?
아 그거
무적을 들었다니까요.
터지고 저도 터지고.
피 오십 퍼센트에서 비포 터진 것까지 그냥 삭제되고 죽었어요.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그 나는
네.
무적 줬을 그냥 제 생각에는 충분히 그러니까 좀 순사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신기님 무적을 주겠지라고 생각할 여유가 있어요. 제 입장에 솔직히.
이거, 이거 분명히 대놓고 풀쿨 터진 거 보였거든요, 진짜로.
예, 예, 예.
아, 여기는 공놀이랑 광산 같은 경우에는 십 대 십이 거의 싸움이 나잖아.
왜냐면 애들이
그러면 평소 맞는 거보다 훨씬 아파. 열, 딜러 일곱 명이 전부 다 풀쿨 끼고 처음에 오프닝 딜 하는 건데 장신구 다 터지고.
조금, 조금, 조금 아쉬웠어.
음, 딜
근데 저게 신기가 부담감이 커요. 저게 그런 거는 감안.
음, 음, 음.
어, 근데 왜 두 번째도 지지?